야. 아. 아이.
梅汤、饮料、矿泉水、老冰棍。主打柠檬茶、柠檬水、冰镇矿泉水饮料，鲜榨橙汁、西瓜汁、鲜榨、鲜虾，主打柠檬茶。
물은 깨끗하지 않다. 그죠?
이거 깨끗한 거죠. 그래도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저 서해안 아니야, 이게 서해안.
에이, 뭐 깨끗해. 여기서 이제 어디 갔어? 여기가 사진 스팟이야.
그러네.
저 액자. 여기가 위에 공원.
위해공원이랍니다.
아, 여기 어디?
행복문입니다.
복자.
오,
여기를 밟으면 복이 온대.
아, 네. 고기 왕창 와야 할 텐데.
어?
고기 많이 와야 할 텐데.
여기 가서 복자를 밟아야 돼. 팔 개의 복자가 있대.
복자를 밟고 있습니다.
지역, 방향.
어딨어? 서울 어디? 정원씨.
도쿄.
이게 서울이래.
저희가 서울입니다. 서울.
도쿄,
청도, 남경, 상해, 대구.
청도, 남경. 옛날 어?
음.
휴대폰을 놓고 왔나 보다.
뭐? 보이는 거 맞아? 환치루이까지 삼백오 계단이 더 있다. 저기를 갑니다. 한국식 중화요리. 어, 짬뽕 어디 있어?
짬뽕, 야채 짬뽕, 해물 짬뽕, 고기 짬뽕 있네, 세 가지.
음, 음, 음. 짬뽕도 세 개나 있네. 음. 어, 이게 유린기야?
이거 따로 주네.
음, 짬뽕 봐. 음.
아, 됐어요. 아, 예, 예.
그리고 또 맞은편이 저 유공도.
음, 유공도.
옛날에 중국의 해군 군사기지였던 유공도예요.
예, 예.
옛날 시진핑도 저기 왔었어요.
아, 그래요?
예.
위에 국제해수욕장.
그랬을 거예요, 아마. 아,
시진핑 치니까 딱 처음 나오는 거.
얘네들도 뭐 틱톡인지 유튜브인지는 모르겠지만 뭐 많이 하네요.
응. 일로 와봐.
저게 우리 호텔 실비아.
어, 실비아 호텔.
한락방. 여수문. 저, 요 기와 있지?
네.
기와하고 저, 저 현판 이런 거를 여수에서 기증한 거래.
여수에서. 이것도 증조했네.
음.
원래는 여기도 뭐 이렇게 팔았나 보다.
어, 그러네.
성형병원이래.
음. 여기가 실비아 호텔 아니야.
네, 맞아요.
바로 옆에. 아, 요 옆으로 돌아오면 되는 거였구나. 그지?
어, 깨끗해.
깨끗해졌지, 당연히.
아, 에어컨 틀어야 될 것 같아.
어, 어. 화장실. 수전. 바깥이 보이는. 응.
아, 피곤하다. 그렇지만 알차게 보낸 것 같아요.
그럼. 야, 오늘 저녁은 스시랑 초밥.
면세점, 면세점이 아니고 그냥 부티크라고 해가지고 씨디에프가 면세점. 중국 여름성이고요. 공연장 본인 회사가 직접 만드는데 여기는 건설회사니까. 어, 신경 썼겠네. 어,
이거 원래 폐광이었다고 그러던데.
원래는 그 저기 광산 같은 뭐 그런 데였는데 그거를 이제 다 이걸 만들어 놓은 거죠 이제.
광산. 네. 그러니까요. 야, 엄청 크게 만들었네.
요거 중국에서 그렇게 큰 공연장도 아니에요. 네, 그냥 그냥 제가 봤을 때는 한 중형? 딴 데 비하면. 아, 이거 평소에 꺼놓고 이거 틀어놨네. 예쁘네. 도시에 한두 군데 정도? 오일은?
이 그거다, 그 살이다, 이런다.
차 타고 올라가시면 구경 못 하거든요, 이거.
음, 음,
신경 썼어요. 밤에 보면 더 이뻐요.
음.
저 밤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여기.
刚刚通过网络的查询呢，大家也知道啊，老师平时作品的价格呢是非常高昂的。那么两千年呢，中国书画。
后面没人。
石油，
麦为粮。
这个叫南乡子，
大人，不好，蛟龙！
두 번. 에?
맥주 안 되는데 안 돼.
동경은 아, 근데 오사카나 그런 데 가면 사투리 엄청 쓰니까
되게 심하죠.
어, 저기 저기
사장님, 그 영상 찍으시려면 이, 이 층 올라가서 찍으세요. 저 이 층이 명당이에요. 저기 저 계단 있는 데 있죠.
아.
저기가 명당이니까. 왜냐면 저기가 이거 시장이 다 보여요. 올라가면.
아.
이제 위에 특산물이에요. 요거 웅파오.
음.
네. 앵두. 앵두. 여기 한번 올라가 보시죠. 올라가서 한번 보시죠.
예.
볼만해요. 오늘은 사람이 엄청 많진 않네. 내 방송 혼자.
혼자서.
<gasps> 어우.
아주 좋은 거예요.
엄청 많네.
사람 진짜 꽉 차요, 나중에. 사람 많을 때. 오늘 좋은 거예요, 이거. 이게, 이게 불닭볶음면이 진짜 대단한 거예요.
아, 그러네.
어. 여기 불닭볶음면 엄청 많이 먹어요.
불닭볶음면이 있네.
예.
찹쌀 감주. 해산물 카페. 동북 바베큐.